안녕하세요. 슥선생입니다. 요즘 경제 분야에서 핫한 소프트랜딩에 대해 아시나요? 요즘 뉴스에서 자주 듣지만 이게 내 투자 그리고 코스피에는 어떤 의미일까요? 오늘 그 충격적 진실을 알려드립니다. 일. 소프트랜딩이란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려도 경제가 침체에 빠지지 않고 성장세를 유지하는 이상적인 시나리오를 말합니다. 쉽게 말해 경기 과열도 경기 침체도 아닌 딱 좋은 상태로 경제가 연착륙하는 거죠. 이. 왜 모두가 소프트랜딩에 주목하는가? 만약 소프트랜딩이 현실이 된다면 기업 실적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실업률도 급증하지 않습니다. 투자자들은 불확실성에서 벗어나 주식시장, 특히 코스피의 대규모 자금이 몰릴 수 있습니다. 삼. 하지만 함정은 있다. 하지만 소프트랜딩이 실패하면 경기 침체로 순식간에 전환될 수 있습니다. 이럴 때 코스피는 외국인 자금 이탈, 기업 실적 악화, 급락장이라는 삼중고를 맞게 되죠. 사. 코스피에 미치는 영향 시나리오별 분석. 소프트랜딩 성공 시 외국인 매수세 강화, 반도체, 이차전지, 아이티주 중심의 랠리, 코스피 삼천삼백 선 돌파 가능성. 실패 시 금융주, 경기민감주 급락, 투자심리 급속, 냉각, 코스피 이천팔백 선 붕괴 위험. 오. 투자자 행동 촉구. 지금이야말로 방어적 포트폴리오와 성장주 분산이 필수입니다. 여러분은 소프트랜딩, 하드랜딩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고 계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실시간 시장 분석을 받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